아유.
아이고야. 아, 이거 너무 많다. 계속 돼, 계속. 왜 이래, 그러지 마. 뉴질랜드 와가 처음으로 스타벅스 앉아있는데.
이번에 와서 처음인가?
어, 처음이야. <clears throat> 한번.
아주 새 신발도 신으셨네요. 많이.
고양이 맛이야?
어.
얼마나 맛있어?
맛있어, 맛있어. 지금 또 배도 고프니까 아주 맛있네.
어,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.
근데 일로 그래?
그건
오빠 먹고 싶은 거 먹어. 나는 순대국 먹어.
난 순댓국이라고 순댓국 두 개 해. 대짜로.
오빠 다른 거 순대국 2개 하면 되겠지?
어.
감자탕 이런 것보단 순대국이 낫지?
순댓국이긴 해. 맛있어?
응, 맛있어. 이거 먹고 이거 먹자.
응. 역시 먹을 줄 아는구나. 아까 빼놓는 거 보니까.
순대는 좀 식혀야 돼. 안에가 뜨거워져. 이게 다 너무 식당만 있다. 뭐 구경거리가 없고.
그렇지? 이 책방에 이게 좀 도서관 같은 거야, 아마도?
나 봐봐, 나 봐봐, 나 봐봐.
아, 예. 두 개가 있으라고 이 여섯 개.
맛있다, 그지?
이거는 찌개고 저건 조림이고.
그래, 아무튼 그거 사, 그냥.
이거?
응.
두 개 다 살까?
그러던가, 뭐.
미역국 할 때도 넣어.
어, 그러면 이거 사야겠는데?
아, 돌긴 돌았는데 왜 도는 거야? <laughs> 우리 어떡해? 토잉차가 가네. 사고 났나 보다.
아,
사고가 크게 났나 보네. 구급차 오고 난리 났네.
어.
아, 나 <laughs> 차 돌리다가.
다 도로래. 아, 사고 났구나, 그게.
아니, 사고가 났다고 차를 돌리면 어떡해? 그럼 우리는 어디를 가?
그러니까 어떻게, 우리 어떻게.
<laughs> 그러니까 또 이제 이쪽이 바뀌기 시작하네. <laughs> 다 돌려가지고.
지금 다 앞에 돌리고 있어, 차들이.
이게 중간에 다 돌려가지고 차가 진행을 못 하는구나.
어, 돌려서, 돌리고 있어. 차들이 지금 다 차들이 돌리고 있어. 일로 가는 거지, 우리가.
우리 어디로 가야 돼?
일로 가는 거 맞지? 이거 좀 틀어봐라, 이거. 내비게이션 틀어야겠다.
예, 고속도로가 고속도로이긴 하지만 결국 왕복 2차선밖에 안 되잖아. 그러니까 사고가 나면은 고속도로에서 <laughs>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네. 우리나라는 고속도로가 왕복 2차선은 없잖아.
그렇지.
그래?
어쨌거나 사고가 나면 옆으로 수습하고 옆으로 빠져나가게끔 해서 돌아가게는 안 하지.
어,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, 이렇게는 안 하지.
좀 막히는 한이 있어도 옆으로 빠져나가지. 그 뒤를 돌아서 가라고는 안 하잖아. 근데 여기는
근데 이게 전혀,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막 거기에 막히면 국도로 가게 만들겠지.
이
근데 전혀 없지.
하겠지만 그럴 일이 거의 없지.
그렇지.
옆으로 그냥 한 대씩 한 대씩 보내지 천천히.
어, 깨나 보네, 여기는.
여기는 그게 아니야. 왕복 2차선이니까 그냥 뒤집어서 보내버리고 중간에 길을 막아버리네.
그냥 사고 나면, 어,
와, 고속도로가 하나 있는 걸 막아버리네 그냥.
여기 뭐야? 이 도로가 여기 off_road, off_road다 여기는.
여기는 비포장 도로네 또.
와, 야, 야.
와, 뉴질랜드.
뭐지?
여기는 카이파라 코스트 하이웨이야. 웰스포드 가서 State 1으로 다시 갈아타나 보다.
어, 다시 들어가나 보다. 몇 개나 찰 수 있어? 어, 하나. <laughs> 안 되면 잡아 다시. 하나. 뭐야? 하나 이상 찰 수 있는 거야?
옛날에 10개씩 찼었는데. 그 옛날에는 30년 전이야.
난 세 개 이상 못 차는데. 하나, 둘. 최대가 두 개네 오늘 보니까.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. 하나, 둘. <laughs> 그만 계속 둘이야. 하나. 에이.
아니, 안에서 들어가서 찾아야
두 개. 두 개 이상 못 찬다, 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아, 내가.